자, 11월 명사초청 특강, 오늘은 김성범 세무사님을 모시고 여러분들 절세의 첫 단추인 취득세에 대해서 정말 완벽 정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세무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제가 감사드립니다.
<laughs> 자, 현재 세무법인 메가넷 파트너 세무사이시고요.
<laughs>
그리고 그 네이버에 여러분들 보시면 지식인 그 엑스퍼트 활동 있잖아요. 사무실 가기가 좀 힘드시거나 그러신 분들은 뭐 온라인으로 이렇게 한번 해보시고, 자, 그리고 그 세무사님이 하고 계시는 그 블로그가 있어요. 제가 여기 고정 댓글로 이렇게 달아놨는데, 여기 칼럼 보시면은 뭐 취득세뿐만 아니라 그 외에 어떤 재산세제라든가 그런 거 관련해 가지고 계속 지금 열심히 칼럼 올려주고 계시니까 좋은 내용 많이 있습니다. 간단히 소개를 드렸으니까 마이크 넘겨드리고 공부 같이 하고요. 끝나고 나서 이제 현장 질문 이제 약간 받고 이렇게 좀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내용에 들어가기 앞서서 우리 현행 지방세법에서 취득세와 관련된 중과 규정이 무엇이 있는지부터 알아야 내가 절세를 할까 안 할까를 정하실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네 가지가 있고요. 일단 첫 번째, 1세대 4주택자 취득세 중과가 있는데 아마 이거 보신 분들은 갸우뚱하실 수 있어요. 이 규정은 사라진 지가 언젠데 갑자기 왜 말하시는 거지 하실 텐데 저는 이렇게 말씀드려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네.
아직 남아있어요.
네.
어느 게 남아있냐면 2019년 12월 4일부터 2020년 7월 10일 사이에 분양권을 취득하신 분들, 이분들은 언젠가 나중에 공동주택, 즉 아파트를 취득하실 거잖아요. 그럴 때 이제 취득세를 내실 때 이 1세대 4주택자 중과 규정이 아직 남아있으세요. 그래서 이 규정 제가 간단하게 알려드릴 거고요. 제가 표로서 특징을 4가지 분류했는데, 그러면 이 규정을 적용하게 된다면은 취득세율이 몇 프로인가요? 라고 했을 때 4%구나 라고 보시면 되고, 지역요건 중요하죠. 우리 양도소득세에서는 조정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세금이 달라지시니까. 근데 이 중과 규정은 전 지역입니다. 제외된 주택업도 없고요.
네. 그렇죠.
그 다음에 적용 대상은 아시다시피 주택이 한정되고, 취득 유형도 아셔야 되는 게 여기는 유상승계 취득만 적용돼요. 제가 좀 이따 기본 내용에 설명드릴 건데, 대부분 분들이 헷갈리시는 게 증여를 하더라도 중과인가요? 혹은 상속을 받더라도 중과인가요? 라는 문의가 많으세요.
네.
그런 문의가 오는 이유가 어떤 취득 유형이 중과가 되는지 모르시기 때문에 질문 오신 건데, 제가 이렇게 각 중과별로 취득 유형을 정리해 드렸으니까 요거 참고하시면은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지금 가장 머리 아프고 저도 이 심장을 두근두근거리면서 상담드린 내용인데요.
네, 네.
법인의 주택 취득 등 취득세 중과 규정입니다. 저는 블로그에서 흔히 다주택자 취득세 중과 규정이라고 하는데, 제가 여기 이렇게 표현을 다 바꾼 이유는 법령에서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법령 표현을 그대로 갖고 왔고요.
네, 네.
아시다시피 핵심이 8% 혹은 12%, 기존의 취득세율이 1%에서 3%였던 걸 생각하면 이게 엄청난 중과제도죠.
맞아요.
그리고 지역 요건은 일단 전 지역이긴 한데 비조정과 비조정 대상 지역이냐 아니면 조정 대상 지역이냐 나누셔야 돼요. 왜냐하면은 두 번째로 취득하냐 혹은 세 번째로 취득하냐 이걸 판정할 때 그 비조정 혹은 조정에 따라서 8% 혹은 12% 중과 적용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이것도 적용 대상은 주택에 한정되고요. 취득용은 이 4주택자 중과와 다르게 유상승계 취득뿐만 아니라 무상승계 취득도 적용돼요. 그러면 좀 더 뒤에 설명드리겠지만 무상승계 취득은 대표적으로 증여라 생각하시면 돼요. 사실상 개인 기준으로는. 근데 제가 가로치고 상속 제외를 한 이유는 이것도 질문이 많으세요. 그래서 내가 3주택자인데 아버님 혹은 어머님이 돌아가심으로써 주택을 상속받았단 말이에요. 근데 나 다주택자니까 중과되는 거 아니야? 이런 막연한 두려움이 좀 있으세요, 은근히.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그런 질문 저는 기쁘게 답을 드리죠.
네.
걱정하지 마시고 두 발 뻗고 자셔라.
그쵸, 그쵸, 그쵸.
<laughs> 왜냐하면 애초에 취득유형에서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면 되고, 제가 아무래도 제네시스님께서 감사하게 초대해 주시다 보니까 뭘 제대로 설명드릴까 고민했었는데 이 규정 하나 잘 설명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원래는 사실 지금 법인들도 지금 취득세에 대한 관심이 많으시죠.
네네.
중과가 되냐 안 되냐. 그래서 이 부분도 제가 좀 다루려고 했는데 요건 오늘 제가 약간 맛보기로 조금만 알려드릴 거예요.
네네.
이유는 너무 욕심냈다가 이 법인의 주택 취득 등 중과 규정을 제대로 못 알려드릴까 봐. 그래서 지금 여기 표와 같이 간단하게 알려드리면 13조 1항이 있고 13조 2항이 있어요.
네네네.
두 가지 분류되는데 쉽게 생각하시면 이 13조 1항은 여기 취득 유형에 보면 원시취득이라 보이시죠?
네네.
이 원시취득을 다시 설명드리지만 결국 새로 만드는 거예요. 이로 새로 만드는 유형의 취득에 대해서만 중과를 하고요. 즉 승계취득은 적용 대상 아니고 13조 2항 같은 경우에는 둘 다 포함해요. 승계취득이든 원시취득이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역 요건은 수도권 과밀억제권역과 대도시 제가 이렇게 구분했는데 13조 1항을 적용할 때는 수도권 과밀억제권역이 적용 대상이에요. 이게 뭐냐 하시면은 아마 네이버라든지 다른 사이트에 과밀억제권역 친수가 나오시겠지만 사실상 수도권, 서울을 포함한 수도권이고요.
네네. 네, 네.
일부 경기도 지역, 대표적인 게 용인 제외되겠죠. 이런 지역들은 법령이 제외되는데 그런까지 제가 설명드리면 너무 시간이 길어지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수도권이다 보시면 되고, 여기서 대도시는 13조 2항과 관련된 거예요.
네네.
제가 좀 이따 설명드리겠는데 저는 13조 2항을 대도시 내 부동산 취득에 대한 중과라고 말하거든요.
음. 네네.
이 중과 비용은 아까 말했던 가밀억제권역 범위 중에서 산업단지만 차감하시면 돼요.
음.
네, 그렇게 심플하게 답을 드리고, 적용 대상 자산은 제가 뭐 사업용 과세자산, 부동산 두 가지로 나눴는데, 이 갑자기 사업용 과세자산은 대표적으로 뭐 기계장비, 차량 같은 게 있어요.
네.
요거는 공장의 신증설할 때 적용되는 거라서 오늘 대부분 멤버분들은 부동산 투자에 관심이 있으실 거니까 요거는 크게 의의를 안 두셔도 되고요.
네네.
마지막으로 사치성 재산에 대한 취득세 중과는 아마 대부분 분들이 접하기는 쉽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적용 대상 주택이라보다는 적용 대상 부동산이 5가지 나뉘거든요.
네.
뭐 잠깐 언급드리면 별장, 별장은 뭐 좀 가능성이 있겠죠.
네.
그다음에 골프장, 고급주택, 고급 오락장, 고급 선박인데, 제가 실무에서 상담 드릴 때 주로 접한 건 사실 고급 오락장이에요.
네. 아, 고급 오락장이요?
네, 어떤 경우냐면 이제 경매하시는 분들, 이제 상가 경매를 하셔서 플랜을 잘 짜셨단 말이에요.
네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잘 경매를 이루시셨는데 알고 보니까 임차인이 유흥시설 하신 분들, 이러면 이제 취득세가 난리가 나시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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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흥시설? 유흥시설, 그렇죠. 네. 네, 네,
그러면 뭐 임차인이 있으니까 난 끝났냐? 그건 아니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럼 취득하더라도 뭐 60일 이내 용도 변경하면은 취득세 중과 안 해주는 규정이 있어요.
음.
그래서 근데 요거는 제가 오늘 제가 중점적으로 다룰 건 주택이기 때문에 설명을 안 드릴 건데, 제가 요 내용 관련해서 나중에 블로그에 올릴 거니까 혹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이제 취득세 기본 내용입니다.
네.
아까 제가 각 중과별로 어떤 취득 유형이 중과 대상이다 라고 알려드렸는데, 그럼 지방세법에서 취득세와 관련된 취득 유형은 세 가지로 나뉩니다.
네.
승계취득, 원시취득, 간주취득. 아마 이 명칭만 보셔도 대부분 와닿으실 텐데, 승계취득은 말 그대로 취득세 과세 대상 물건을 제3자로부터 승계해서 가져오는 거죠.
네, 네.
그런 개념 보시면 되는데, 내가 대가를 지급하고 갖고 오면은 유상승계취득, 대가 없이 갖고 오면은 무상승계취득이고요.
네.
여기 제가 표로 알려드린 거는 예시, 뭐 대표적인 것, 뭐 유상승계취득은 매매 또는 교환이 있고, 무상승계취득은 대표적으로 상속증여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매매 교환.
원시취득은 없던 걸 만드는 거예요.
네.
그래서 대표적인 게 건물을 신축하고 증축, 없는 걸 만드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런 것들은 이제 원시취득으로 분류되고, 간주취득은 이 지목변경을 설명드리면 많이 와닿으시더라고요. 즉, 뭘 승계취득이나 원시취득처럼 뭘 갖고 오는 게 아니에요.
음. 네.
토지를 예를 들어볼게요. 뭐 토지가 있는데 뭐 산이라든지 임야를 갈고 닦아서 뭐 대로 만들었어요.
네, 네.
이게 뭐 변동이 있었던 건 아니잖아요.
네.
토지의 지목을 바뀌면서 가치는 증가했지만 그 토지 자체가 변동한 건 아니란 말이에요.
네.
근데 취득세에서는 너가 그런 지목 변경을 하면은 가치가 올라가니까 취득한 걸로 보겠어. 그래서 이런 유형들을 취득을 간주한다. 그래서 간주 취득을 보시면 됩니다.
음. 음.
오늘 우리 특강에서 중요한 거는 승계취득이에요.
네네네.
승계취득 중 아마 유상승계취득이 대부분이고요.
네.
무상승계취득은 증여에 대해서 제가 대략적으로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네네. 네.
그래서 원시취득이랑 간주취득은 우리 멤버분들이 어떻게 이해하시면 되냐면, 오늘 특강에서 오늘 그 다주택자에 대한 취득세 중과 규정에서는 이 원시취득이랑 간주취득은 상관이 없구나, 이렇게만 이해하셔도 도움이 되실 거예요.
네. 음. 네. 그러겠네요.
네, 제가 실제로 네이버에서 상담할 때 이 원시취득 하신 분들이 은근 많거든요.
네.
건물 지으신 분들.
네네네네.
근데 갑자기 중과를 걱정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걱정 안 해도 된다는 거잖아요.
네, 한 진짜 거의 10분 넘게 상담이 오셨던 것 같은데.
그래서 제 수강생들도 하도 막 이제 세금이 많이 나오니까 고민하다가 제네시스님 저는 그냥 예전처럼 그냥 매매업 다시 갈래요.
네. <laughs> 네.
그러시더라고요.
네.
그게 더 깔끔하다고.
네.
네.
그래서 지금 제 주변에 보니까 공인중개사분들 몇 분이 모이셔서 이렇게 신축 판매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네네. 그렇죠.
네.
네.
매매는 취득세 때문에 수익률을 너무 잡아먹으니까 차라리 원시취득 가자.
네. 네. 네네네.
그러면은 취득세도 2.8% 나오고 생각보다 괜찮다.
네.
이렇게 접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네.
네. 자, 그리고 취득세 과세 대상 물건은 가볍게 볼 건데요.
네.
우리 양도소득세도 어떤 물건을 양도했을 때 전부 과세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과세 대상 자산을 열거해 놨단 말이에요.
그렇죠.
지방세도 이렇게 열거하고 있습니다. 크게 7가지를 보시면 되고요. 제가 이걸 다 읽어드릴 필요는 없으니까 오늘 우리 특강에서는 부동산 중에서도 주택에 대해서 중점으로 다룬다.
네네. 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취득 시기부터 알아볼 건데요.
네.
일단 우리 취득세의 기본적인 성격을 짧게 말씀드리면 시점 과세예요.
네네. 네.
즉, 이 부동산을 취득하는 순간 이제 저희 세법적인 표현하면 납세 의무가 성립하고 확정도 되고 소멸도 된단 말이에요.
네네. 네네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성립하는 힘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게 취득 시기예요.
네.
그리고 국세랑 조금 다른 게 있어요. 이 조금 다른 걸 몰라서 좀 사고 나신 분들이 있으니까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네.
자, 승계취득입니다. 승계취득 중에서 유상승계취득의 경우에 두 가지를 구분하셔야 돼요.
네.
일반적인 개인 간의 개인 간 거래, 즉 저랑 제 시스템이랑 만약에 부동산을 주고 산다 했을 때 그 취득 시기는 매매 계약서상의 계약상 잔금 지급일과 등기 접수일 중 빠른 날이에요.
네네. 예. 계약상 잔금 지급일과 등기 접수일 빠른 날.
예, 보통 우리 매매계약 작성하면은 언제까지 잔금 치르겠다라고 적어놓잖아요.
예. <clears throat> 네네네. 그렇죠.
예, 그게 이제 계약상 잔금 지급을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등기 접수 중 빠른 날.
네.
다만 가끔 보면 잔금 지급이 기재 안 되신 분들이 있어요.
네. 음.
그러면은 지방세가 어떻게 판단할 거냐라고 했을 때 법령에서 계약일부터 60일이 경과한 날을 이제 취득 시기로 보겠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그리고 저는 그냥 이외 매매 거래라고 말해요.
네.
그래서 이외 매매 거래 제가 밑에 해놨는데, 국가와 거래하던가 외국으로부터 수입을 하거나 법인 장부나 판결문에서 취득이 입증되거나 공매를 취득한 경우에는 계약상 잔금 지급일이 아니라 사실상 잔금 지급일과 등기 접수일 중 빠른 날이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소득세는 제가 여기 비교를 해놨지만 그냥 잔금 지급일과 등기 접수일 중 빠른 날이에요.
네.
그럼 이 잔금 지급일 앞에 사라진 표현을 말씀드리면 사실상이라는 표현이 이제 네, 그러겠죠.
예, 예, 예. 예. 그러겠네요. 예.
그러면 이게 무슨 차이가 있냐, 거기서 거기 같은데 생각하신 분들은 보통 계약상 잔금 지급일 날 잔금 치르세요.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래서 문제가 없는데 이제 다르신 분들이 있어요.
그렇죠.
이런 다른 분들은 지금 계약상 잔금일 기준으로 취득 신고도 하셔야 되고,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취득세 중과도 판정하셔야 돼요.
예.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좀 더 그림으로 한번 좀 더 와닿게 설명드릴 건데, 핵심은 이 규정 모르시면은 진짜 취득세 중과 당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계약상 잔금 지급일이 오늘이에요. 11월 11일.
그렇죠. 네.
근데 계약상 잔금 치르니까 오늘 나랑 내 주민등록 등본에 엄마랑 아빠가 같이 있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그리고 엄마 아빠가 주택이 각각 한 채 있는 거죠.
네, 네.
그리고 나는 원래 무주택이었는데 그러면 중과가 나오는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렇죠.
그걸 이제 듣고 부랴부랴 아, 소득세법에서 보니까 잔금 지급 미루면은 된다던데, 그래서 잔금 미루신 분들이 아마 있을 거예요.
네.
그래서 안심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구청에서는 우린 그런 거 모르겠다.
네. 네.
계약상 잔금일 기준으로 실시보고 세대도 이때로 판정할 거야 해버리면 이제 취득세 대형 사고 나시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이게 아까 말한 실질 외형 그거잖아요. 그냥 외형이 계약상 써있지 않냐.
네, 맞아요. 네.
돈은 실제 나중에 느껴줘도 그렇게 가버리는 거죠, 그냥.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것만 오늘 잘 아셔도 매매 거래도 조심해야겠다 하면 되고, 사실 저한테 이거에 대한 질문이 많이 오세요.
네, 네, 네. 네, 네, 네.
아, 이거 어떻게 방법이 없냐 라고 하면, 저도 과세관청에 얘기해보니까 어쨌든 법령을 돼 있으니까 구청에서는 절대 안 봐줘요.
네. 네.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 계약상 잔금 지급에 대한 이제 판결문을 보면은 이렇게 규정한 이유가 사실상 잔금 지급일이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계약상 잔금 지급을 한다 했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그 말은 우리 대부분 분들은 계좌이체 내역으로 입증이 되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렇게 입증되신 분들은 나중에 조세심판원이나 소송을 가시면 사실 요 사실상 잔금 지급을 인정받을 수 있어요.
네. 이길 수는 있다.
네, 개인 간 개인 간의 거래를 할지라도 사실상 잔금 지급을 갈 수는 있어요.
네. 네, 네, 네.
근데 우리 사람이란 게 그런 불필요한 절차를 거칠 필요가 없잖아요.
일부러 할 필요 없잖아요. 할 수 있으면.
네, 네, 미리 알아서 대비를 하시면은 수의 조세불복도 세무사나 혹은 법무사에 맡기면 결국 수수료 드시거든요.
네. 네. 맞아요. 그럼요.
네, 그런 불필요한 절차 밟지 마시라고 오늘 이 내용만 아셔도 하나 건지신 게 아닐까 조심스럽게 말씀해 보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아마 계속 저희 세무사님이 설명해 주시겠지만 이 지방세법은 여기 나온 것처럼 외형을 좀 중요시해요. 세대 분리도 주민등록상 돼 있으면 그냥 끝나버리는 거고. 근데 이제 정말 내가 입증을 할 수 있다 그러면은 싸울 수는 있다는 건데 그게 너무 에너지가 낭비된다는 거죠.
맞습니다. 네.
예, 그래서 좀 그런 게 차이가 있을 수 있어서 좀 초록부동산님도 질문을 주시는데 아마 좀 답변이 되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이제 저희가 중간에 질문을 받으면 이제 진도가 너무 늦어지니까 이제 끝에 좀 하고 제가 좀 보면서 관련된 질문하고 연관된 내용 나오면 제가 조금씩 조금씩 피드백 드릴게요. 네.
네. 자, 그리고 무상승계 취득도 약간 의미가 있는 게, 자, 증여는 이거 많이 헷갈려 하세요.
네, 네. 네. 아, 저도 헷갈려요.
네.
<laughs> 네.
취득세는 증여 계약일이에요.
증여하기로 한 계약일.
네. 우리 보통 증여 계약 쓰실 거잖아요.
네.
그럼 몇 달 며칠부로 뭐 부가 자에게 증여한다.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럼 날짜 적잖아요.
네.
그 날짜, 그게 계약일이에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근데 소득세법과 비교 보시면 국세는 등기 접수일 뭐 되고, 상속은 똑같습니다.
네. 맞아요. 네.
네.
상속 개시일.
예, 지방세는 국세는 상속 개시일. 그래서 요 아까 말했던 효과는 그림에서 설명 보시면 와닿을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신고 기한인데요.
네.
일단 유상승계 취득이든 무상승계 취득 중 증여이든 취득한 날부터 60일 이내 신고 납부입니다.
60일.
네.
네.
근데 이제 제가 국세라 했어야 했는데 어쨌든 국세와 비교해보면 양도세는 아시다시피 양도일이 속한 달의 말로부터 2개월 이내고, 증여는 증여일이 속한 달의 말부터 3개월 이내죠.
네. 네. 2개월. <clears throat> 3개월. 네네.
네, 약간 차이가 있지만은 아마 요거는 법무사님 보통 대부분 법무사님들이 대행해 주시니까 모르신 분들은 없어요.
네네. 네.
근데 아까 말했던 그 계약일 때문에 취득세를 나름 절세할 수 있다 보니까 가산세 부담하더라도 이제 계약일을 통해서 뭐 저희는 증여 취득을 진행한 경우가 좀 있습니다.
네네네. 네. 음.
네, 그리고 상속은 뭐 국세랑 똑같다 보시면 되고요.
네.
그래서 이거는 짧게 정리해드리면, 취득세는 매매로 취득하든 증여로 취득하든 기본적으로 60일, 상속은 국세와 동일하게 6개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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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laughs> 지금까지 열강을 해주신 저희 세무사님 한번 소감을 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어떠셨습니까? 오늘 그, 네.
사실은 혼자 이제 강의 자료 만들고 나서 시간을 좀 재봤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한 시간 반 정도 끊어지길래 그래서 처음에 아무래도 다른 세무사가 자료가 왜 이리 많냐 <laughs> 너무 많다 했었는데, 아니다, 한 시간만 끌 수 있다 했는데 막상 나오고 이렇게 채팅하시는 거 보니까 그래도 약간 최대한 쉬운 관점에서 설명드리려고 욕심내서 시간을 보냈고요.
네, 네. <laughs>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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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되게 잘 설명해 주셨어요.
네. 저도 이렇게 채팅창을 보면서 설명한다는 게 좀 약간 재밌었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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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는데 다음에는 좀 더 시간을 맞출 수 있게 잘 <laughs> 준비해 보겠습니다.
네. 자, 저희 그러면 오늘은 조금 아쉽지만 여기에서 마무리하고 제가 대신에 올해가 가기 전에 저희 세무사님하고 일정을 잡아서 한 번 더 모셔서 오늘 못하셨던 거 마무리, 그리고 플러스 알파로 해가지고 이게 2회에 걸쳐서 일단 취득세를 한번 완벽 정리 한번 해보고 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계속 여러분들한테 도움되는 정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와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제가 감사드립니다.
네, 박수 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고맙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